안녕하세요. 답답해서 내가 가르치는 ArcGIS. 오늘은 제44강 CSV 파일 관련된 팁 몇 가지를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강의에 사용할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제가 공유를 해드리지 못하기 때문에 그냥 보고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할 수 있구나 정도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고자 하는 일은 이렇게 서울 polygon 데이터가 있고 이 polygon 데이터에 이렇게 저희가 쓸 수 있는 ID 필드가 있어요. 이 ID 필드에다가 저희가 여기 있는 텍스트 파일에 있는 이 데이터를 join을 하고 싶어요. 근데 이거 보시면은 일단 문제점이 몇 가지가 있을 거예요. 일단 파일이 텍스트 파일로 되어 있다는 게 좀 거슬리고 이게 구분이 caret으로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저희가 사용하기 편하게 좀 바꿔주고 싶은데 이거를 바꿔주는 방법이 제가 생각했을 때 한 세네 가지가 되는데 그 중에서 그냥 제가 생각나는 순서대로 이렇게 하나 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일단 원본 파일을 하나 복사해 가지고 시작을 할게요. 첫 번째 방식은 이게 어차피 그냥 텍스트이기 때문에 이거를 edit 들어가 가지고 포맷 여기 replace 가서 caret을 콤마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Replace all 한 상태에서 저장하시고 이 파일을 그냥 불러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원본 파일하고 비교를 해보시면은 원본 파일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분류가 안 되어 있죠. 근데 저희가 이제 콤마로 바꿨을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데이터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는 방법이 하나. 다음 방법은 엑셀 이렇게 열려 있으면은 그냥 텍스트 파일 갖다가 끌어 넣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아까처럼 한 필드에 모든 데이터가 들어왔죠. 나누실 때 선택하시고 데이터, text to column 선택하신 다음에 나눠주세요. Next caret으로. 그래서 other에서 caret 넣어주시고 finish 누르시면은 이런 식으로 데이터가 쪼개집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save as 해가지고 본인이 원하시는 포맷으로 내보내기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두 번째 방법. 다음 방법 같은 경우에는 여기 ArcGIS Pro의 insert에 가시면은 여기에 New Notebook이라 해가지고 Jupyter Notebook을 넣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Jupyter Notebook으로 파이썬을 이용해 가지고 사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거는 코드를 제가 알려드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본인이 이런 식으로 코드를 쓰면은 텍스트를 쪼개서 CSV로 내보낼 수 있다 해서 그냥 복사 붙여넣기 해가지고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좋은 방법인 경우는 보통 수동으로 해야 되는 작업이 파일이 10개 이상, 뭐 100개 이런 식으로 될 때 이렇게 코드를 쉽게 써가지고 내보내면은 쉽게 CSV 파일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강의를 진행하면서 좀 느낀 건데 파이썬을 나중에 한번 제가 좀 기초적인 것만 강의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가지고. 여하튼 이런 식으로 파이썬을 이용해 가지고 CSV로 바꾸는 방법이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키마 파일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어요. 이 스키마 파일이라는 게 별게 아니라 그냥 텍스트 메모장에다가 텍스트 써놓고 save as schema.ini로 저장을 하시면은 스키마 파일이 되는데, 여기다 써야 될 내용이 뭐냐면요. 대괄호 안에 내가 바꾸고 싶은 파일 이름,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 age average.text, 그다음 포맷 뭘로 구분할 건지, 저희 같은 경우에 caret, 슬래시면 슬래시, 콤마면 콤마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저희 두 번째 열 2018년 다음에 tot oacd라 해서 여기 ID 코드가 있어요. 이거를 텍스트로 바꾸고 싶으면은 칼럼 2, 칼럼 이름 써주시고요. 텍스트면 텍스트, 숫자면 숫자 이런 식으로 해서 만약에 텍스트로 바꾸고 싶으면 텍스트 쓰고 저장하고 꺼주시면은 이제 이 파일을 불러왔을 때 저희가 원하는 형식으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텍스트이기 때문에 좌측 정렬로 되어 있죠. 이거를 만약에 숫자로 바꾸고 싶으면은 스키마 파일 가셔가지고 이거를 float 저장해서 다시 불러오시면은 쉽게 숫자나 텍스트에서 타입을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작은 팁인데요. 이런 식으로 만약에 칼럼 2가 텍스트인지 숫자로 저장을 안 해놨어요. 그럼 기본값으로 뭔가 하나로 이게 인식이 돼요. 저희 같은 경우에 지금 숫자로 인식이 되어 있는데 만약 이걸 텍스트로 바꾸고 싶다. 근데 스키마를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고 뭐 다른 방법도 기억이 안 난다 하실 경우에 여기 숫자 앞에다가 글자라든가 숫자가 아닌 거 아무거나 하나 넣어주세요. 상태를 저장하고 꺼주신 다음에 이제 다시 불러오면은 기록 중에 숫자가 아닌 텍스트가 있기 때문에 텍스트로 인식이 됩니다. 그래서 이 데이터를 이제 내보내기를 해가지고 이제 이 데이터에서 앞에 것만 지워주고 저장하면은 이제 텍스트 필드로 아이디를 받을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쓰는 꼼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여기 데이터에다가 join, add join, 그래서 필드 맞춰주시고요. success, OK 해서 이런 식으로 데이터를 받아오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CSV를 활용하는 방법이 있고, 그냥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리자면은 CSV 파일이라는 게 별게 아니라 그냥 뭐 메모장에다가 CSV라고 확장자를 넣고 저장을 해요. 그리고 이 파일이 만약에 edit 들어가면 텍스트 파일 메모장이 열리잖아요. 이 상태에서 그냥 텍스트로 쓸 수도 있어요. 그래서 만약 name 이름이고 age고 gender, 그래서 김 22살, 뭐 리 32살, 뭐 정 44살 이런 식으로 해서 저장하신 다음에 불러와도 테이블로 보입니다. 그래서 CSV 파일이라는 게 별게 아니라 그냥 텍스트인데 그냥 콤마로 값을 나눠뒀다. 그리고 첫 번째 라인은 언제나 header가 된다. 만 알아두시면은 CSV 활용하실 때 그냥 별로 어렵게 안 느껴지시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진행하고요. 다음 시간에 할 거는 이 데이터를 보니까 이게 예를 들어서 이게 한 구에 대해서 값이 여러 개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거. 그래서 이런 상태에서 join을 하면은 같은 polygon이 여러 개가 그려져요. 값이 여러 개니까. 그래서 별로 효율적으로 데이터 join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런 데이터를 어떻게 join을 하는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차저차 설명을 잘 못한 것 같은데 질문 있으시면 꼭 댓글로 남겨주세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